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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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보는 순간 단 한마디가 떠오른다. 이건 럭셔리의 재정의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nine은 단순한 플래그십 세단이 아니라 기술과 품격이 하나로 융합된 새로운 시대의 상징이다. 세련된 디자인과 혁신적인 퍼포먼스, 그리고 탑승자를 위한 정교한 배려까지. 지금까지의 K nine과는 차원이 다르다. 외관부터 압도적이다. 전면에는 기아의 새로운 아이덴티티를 담은 tiger face 그릴이 더욱 웅장하고 넓게 펼쳐져 있으며 얇고 정교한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가 미래적인 인상을 만들어낸다. 측면은 매끈한 곡선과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어우러져 공기역학적으로 완벽한 비율을 자랑한다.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단단한 존재감을 주며 후면부의 wide full 엘이디 light bar는 한눈에 K nine 임을 각인시킨다. 크롬 trim과 새틴 피니시의 조화는 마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하다. 퍼포먼스는 더욱 정제되었다. 삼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장착되어 최대 출력 사백 마력에 가까운 힘을 발휘하면서도 놀라운 정숙성을 자랑한다. 전자 제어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로 부드럽게 흡수하고 고속 주행에서는 차체를 낮춰 안정감을 극대화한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점 사 초. 그러나 엔진음은 고요하고 우아하다. 마치 전기차처럼 조용하지만 가속할 때 느껴지는 묵직한 힘은 여전히 K nine다운 품격을 보여준다. 실내는 한마디로 하이엔드 라운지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세상이 달라진다. 이십칠 인치 wide curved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따라 이어지며 운전 정보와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동시에 제공한다. 새로운 generative 음성인식 시스템은 운전자의 말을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차 안의 모든 기능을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제어할 수 있다. 천연 나파 가죽 시트, 무광 wood trim, 그리고 육십사 컬러 ambient light가 만들어내는 분위기는 마치 고급 호텔 스위트룸 같다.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은 홀로그램처럼 입체적인 음악 경험을 선사한다. 뒷좌석은 브이아이피 전용 공간으로 설계되었다. 독립형 리클라이닝 시트, 마사지 기능, 냉온 컵홀더, 그리고 전용 십사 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다. 탑승자가 느끼는 모든 감각이 편안함이라는 단어로 수렴된다. 안전 기술 또한 최고 수준이다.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에이치디에이 삼, smart cruise control, 야간 보행자 감지 시스템 등 첨단 에이디에이에스 기술이 기본 탑재되어 있다. 차량은 운전자의 피로도와 주행 패턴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필요한 도움을 즉시 제공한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국내 기준으로 기본 trim은 약 칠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해 상위 모델은 팔천구백만 원대까지 예상된다. 하지만 그 이상의 가치를 담고 있다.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움직이는 예술작품이라는 표현이 어울린다. 결국 이천이십육 K nine은 기아가 럭셔리 시장에서 더 이상 추격자가 아니라 선도자가 되었음을 증명한다. 정숙함, 기술력, 품격, 이 세 가지를 완벽히 균형 잡